자, 미쳤죠? 어, 자랭에서 계속 이 우주적 통찰력을 써본 결과 어, 아주 좋아. 풀이 빨리빨리 돼. 일단 피오라 밴할게요. 아, 왜 저거 피오라 왜 밴했냐? 나, 나 자랭에 나 베, 베인 밴했는데? 아, 괜찮아. 뭐 이것도 솔랭이라 생각하지 뭐. 상대탑 좆됐다. 히어로를 여기서 솔랭이라 생각하면은 어떻게 죽일라나. 모데카이저 어서 오라고. 아, 거기서 나르로 꺾냐 왜. 아씨, 안 만났구나. 나르장인. 오, 다이아 일 나르장이면 좀 빡세겠다. 일단은 제가 전멸유치하에. 근데 이 점이 좋다. 어, 뭐야 이거 씨발. 그래도 우주적 통찰력이라 괜찮다. 아, 와드야? 에이씨, 일 레벨 deny를 할라 했는데 안 되겠네. 들어와봐. 이 타이밍이 deny! 자, 미쳤죠? 죽나? 나를 근데 메가 나는데 이게 죽네? 신발을 먼저 올려? 나도 신발 간다. 와, 제 공인. 얘는 다 죽었다. 어어어! 아, 씨, 에코 존나 아프네. 닌테카베 상남자로서 저 이상한데. <laughs> 상대 요즘 상남자 좀 바뀌었어요. 이제 그거는 약간 롤 일 세기 때 메타고, 지금은 이제 롤이 이제 한 칠 세기, 팔 세기, 십 세기로 넘어왔는데, 이제 우리도 이제 구 세대 상식은 좀 벗어나야지. 무식한 생각 안 한다고요. 나도 물론 이제 그런 무식한 생각 가지고, 아, 나르 나오면 씨발 닌탑? 기분 더럽지 라고 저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아니야. 왜? 상남자는 탑을 이겨야 상남자인 거예요. 그냥 다 만들어줄까 너를. 나르님, 아 진짜로 씨. 어, 왜 앞에서 까부는 거예요 나르님. 어, 이걸 피하네. 끝까지 들어가. 왜? 전 유치아랑 유치아랑 망감이니까 그냥 들어가도 되죠. 망나니 마냥.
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